안녕하세요. 서정박철우입니다. 오늘은 연잎이 양쪽으로 말려있는 그 연잎하고 어, 아주 갓 피어 올라오는 말려있는 작은 연잎, 다음에 연밥, 다음에 연꽃 약간 좀 피는 거, 요거를 지금 제가 목탄으로 이렇게 어, 스케치를 해놓고 한번 또 어, 연 그리는 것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어, 이쪽 양쪽 부분을 먼저 그리시는 게 예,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주 흐린 단묵으로 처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아주 흐리게, 아주 흐리게. 자, 아주 어, 잘 안 되시니까 이렇게 구도를 한번 잡아보고, 어, 잡아보시고 자꾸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완전히 얘는 측필로, 자, 이쪽 부분부터. 자, 여기는 완전히, 어, 조금 덜, 어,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다음에 양쪽, 이쪽, 이쪽, 이쪽을 먼저 하고 이쪽을 하시는 게, 자, 여기도 완전히 붓을 눕힌 상태에서, 자, 다음에 이걸 붓을 돌려서 반대로 여기도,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처리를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으로 살짝 여기도 이렇게 하시고, 다음에 여기는 완전히 그 농묵으로, 자, 상태에서 완전히 농묵으로 위쪽에 아래쪽에 자, 완전히 농묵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자, 다음 잘 보셨나요?
자, 이 상태에서 완전 농묵으로 진하게 진하게 이 상태에서 자, 여기 자, 여기는 이제 너무 딱딱하면 번지니까 조금 조심하시갖고 자, 이렇게 좀 찍으시고, 자, 이쪽에는 붓끝을 이쪽으로 딱 되어서 자, 이렇게 이쪽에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말리는 게 딱 표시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에 아래쪽에 다시, 자, 다시 농묵으로 자, 위쪽에 똑같은 방법으로 자, 이쪽에서 최대한 밀고 들어가시고 여기서 맞춰 나가면은 이쪽 끝을 맞춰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맞춰 나가면은 자, 이렇게 하시면은 말려있는 연잎이 되니까 어, 주의를 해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물을 완전히 빼가 하시는 게 좋고, 자, 물을 뺄 때는 이 화선지를, 화선지를 이용해서 빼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그리는 양이 작으니까 화선지에 물을 뺄수록 없으면 천천히 가는 게 좋지. 자, 뚜렷하게 가시를 하나 좀 찍어주고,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에 이 부분, 자, 자, 요 작은 연잎은 들 수 있으면 좀 흐리게 붓을 빨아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자, 여기서 싹 되면은 위쪽은 진하고 아래쪽은 이렇게 흐려집니다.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요 끝에 농묵을 딱 묻혀서 상태에서, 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자, 말리 가지고 있는 작은 연잎이 됩니다. 이렇게. 자, 연습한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스케치를 가지고 한번 해보셔요. 처음에는 어, 하는 게 어려우니까. 자, 여기도 물을 좀 빼주시고, 자, 이 상태 다시 점을 찍어서 가시 뚜렷하게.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작은 말려있는 연잎이 됩니다. 다음에 이 부분은 어, 물기를 조금 빼서 여기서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쪽에는 조금 가늘게, 자, 이쪽에는 좀 진하게, 가늘게, 조금 가늘게, 그 다음에 이쪽에는 조금 굵게, 좀 가늘게, 가늘게, 가늘게. 자, 이 상태 이쪽에는 조금 간격이 조금 넓으면 좋겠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연밥, 연자라 그러지, 연자. 너무 동그랗게 하면 보기가 싫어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요, 여기 줄기도 조금 음, 붓에서 먹을 빼셔서, 자, 이쪽으로 띄우고 이렇게 한번 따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꽃잎 비치고 난 후 그 수술이 남아있는 형태. 자, 이것도 지그재그로 뚜렷하게 뚜렷하게 자, 뚜렷하게 찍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됐나요? 다음에 요거, 자, 요것도 꽃도, 자, 여기서 눌러서 한쪽을 조금 굵게 좀 가늘게. 자, 꽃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 해주셔도 좋고, 자, 너무 많이 하면 보기 싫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열로 가든지. 자, 열에서 연잎이 접쳐 있는 부분, 작은 말려있는 연잎, 다음에 연밥, 다음에 연꽃까지 이렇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자, 여기다 글씨를 한번 써볼까요? 하나. 자, 글씨를 뭘 쓰는가 하면은, 자, 향기는 맑고, 향기는 맑고 고요하니, 고요하니 번뇌가 사라지네. 번뇌가 사라지네. 자, 여기까지 하시고, 자, 여기 채색을 하는 거는, 자, 전번에 채색하는 거는 뭐 전번에 어, 많이 해봤으니까, 여기 하고 약간 연두색, 연두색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연두색으로 너무 다 완전히 안 메우셔도 됩니다. 이렇게 여기는 자, 여기는 연지에다가 먹을 조금 탔습니다. 자, 분질 같으면 좀 찍어내시고, 약간 노란색. 이렇게 해서 이거는 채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연지나 상홍을 쓰셔도 되고, 저 흰색하고, 자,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흰색을 약간 밑에 좀 이렇게 채색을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말려있는 연잎하고, 자, 말려있는 연잎하고, 어, 작은, 어, 연잎, 다음에 연밥, 어, 연꽃을 같이 한번, 예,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다음에는, 어, 스케치 안 하고 그냥 바로 한번 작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